위대한 개츠비라는 영화에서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오빠께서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원텍 청담센터 올리지오 파티가 이 주 전에 있었잖아요.
네.
그 자리에서 다시 저희 이제 글로벌 키닥터 이십육 인을 위주로 올리지오 키닥터 맡고 있는 원장님들 모임이에요.
네.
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비즈니스 자리에서 와인 마시는 매너 뭐 이런 클래스가 좀 있고 와인 tasting도 있다고 해요.
네. 네, 네. 음, 네.
그래서 어울리는 음식이랑 같이 페어링해서 좀 맛보는 자리도 있고, 사실 저희 부부가 <laughs> 술을 즐겨 마시진 않는데 가끔 이렇게 또 원장님들이랑 혹은 회사 사람들이랑 자리가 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좀 그 예의를 잘 갖춰서 매너를 좀 갖춰서 마실 수 있는 그런 팁들을 오늘 좀 배워가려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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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<laughs> 그래서 그날 인플루언서들 파티 그날은 이제 여기 디제잉하고 이렇게 조명 쏘고 그래서 여기를 좀 제대로 보지 못한 게 아쉬웠었는데 오늘은 여기 인테리어를 어떻게 멋지게 했나 좀 그런 것도 구경하려고요.
맞아요. 네. 네. 네, 네.
들어가 볼까요?
완전, 네.
<laughs>
완전 다른 곳에 온 것 같아.
어, 완전 다른 곳인 것 같아요.
응.
그날은 파티장이었고 오늘은 약간 라운지에 온 것 같기도 합니다.
네. 네. 들어가 보죠.
네. 그래서 보면은 여기 이제 와인 클래스 써 있고 이쪽부터 조금 구경을 해볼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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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어,
저희가 이제 잘 쓰고 있는 올리지오랑 이번에 출시된 올리지오 X 메인 자리에 딱 있고요.
네. 네.
이제 원텍이 아무래도 레이저 회사다 보니까 이제 그 레이저를 쇼룸처럼 해놨고 이제 직접 원장님들이 좀 테스트 해볼 수 있도록 체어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뭐 discussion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있고 그렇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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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음, 어, 음, 체어가, 어, 네. 저희 일찍 왔어요. 지금 이제 여섯 시 거의 다 됐다. 네.
케이터링도 조금 구경 갈까요?
네. 아, 우와, 멋지다. 그치.
그럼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짠. 뭘 담았나요?
핑거 푸드 위주로
네.
stuffed shrimp랑 beef Wellington이 있어서 가져왔고 pulled pork랑 연어랑 그 다음에 여기 탁자에는 치즈 플레이트랑 하모 세팅돼 있고요.
음, 네.
이제 이따가 와인 tasting할 거 세팅되어 있습니다.
네.
배가 고파서 조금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조금 초대를 드렸고요. 이렇게 귀한 시간 토요일에 어, 걸음을 해주셔서 너무.
오늘 이 가지고 온 세 종은 다 피노누아, 레드 품종이에요. 유럽의 식문화는 코스 요리로 나오는 문화죠. 그래서 가벼운 것 점점 무거운 걸로 이렇게 가는 와인도 그거에 맞춰서 body가 가벼운 것부터 점점점 무거운 것까지. 나이가 든 포도나무는요, 송이를 많이 맺지 못해요. 한 나무에 열 송이 맺는 나무, 한 나무에 네 송이 맺는 나무 중에서 어떤 게 당연히 농축미가 더 높을까요? 당연히 수령이 오래된 포도나무가 그렇겠죠? 예, 그래서 요게 제일 값비싼, 예, 와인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딱 보니까 주브레 샹베르탱이라고 써있네요. 이게 뭘까요? 이건 아까 나왔어요. 정답이 지역입니다. 예. 와인 글라스를 잡을 때는 스템, 요 줄기 부분이요. 또는 요 바닥 bottom이거든요. 요렇게 잡고선 tasting 하시면 됩니다. 어, 근데 이상하다. 위대한 개츠비라는 영화에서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오빠께서 당신의 두 눈에 건배하면서 이렇게 잡던데 그건 어떻게 된 거예요?
맞아. 이렇게.
각자 와인마다 음용 온도가 있는 건 아시죠? 레드 와인이 제일 높은 온도에서 먹어야 되고요. 그 다음 화이트 와인, 그 다음에 거품이 있는 샴페인이나 스파클링 와인이거든요. 근데 레드 와인이 너무 차가워요. 그럼 온도를 올려, 올려야 되죠?
음,
빨리 올리려면 어떻게 될까요? 내 손에 체온을 이용해서 올려야 돼요.
손으로 잡.
그래서 보통 샴페인이나 화이트 와인은 이렇게 잡으시는 걸 추천해드리지 않아요.
음,
와인의 아로마를 맡고 맛보고 생각해본다. 하나가 빠졌죠? 눈으로 색깔을 본 다음에 코로 아로마를 맡고 그 다음에 맛본 다음에 이 와인이 어떤지 결론을 내린다라고 하는데 이 그림 틀렸습니다.
음,
냄새를 잘못 맡고 있어요. 이 그림은 와인이 코에 적셔질랑 말랑할 정도까지 이렇게 박아서 향기를 맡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림, 입술 자국은 와인 글라스에 같은 위치만 남긴다.
음,
먹었던 자리에서만 먹는 거지 이렇게 입술을 군데군데 묻히면 안 된대요. 왜 그럴까요? 그런 외관상의 문제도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. 사람에는 그 고유의 그 체취가 다른 음식을 먹고 와서 그 음식 냄새가 여기에 맞게 벨 수도 있잖아요.
음.
그 체취나 그런 음식 냄새 때문에 와인 아로마를 제대로 느낄 수가 없습니다. 향기가 강한 화장품이나 또는 향수는 되도록이면 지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것도 아로마와 같은 이치입니다.
그 다음에 네 번째, 건배 한번 해보실까요? 건배할 때 와인 글라스 볼의 가장 넓은 부분을 가볍게 부딪힌다 한번 해보실까요? 건배. 부르고뉴의 왕이라고 부르고요. 특히나 이 아르망소는 정말 정말 유명한 생산자니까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고요. 별 세 개는 누가 매겼을까요? 벤자민 르윈이라는 엠더블유라는 분이 있거든요. Master of Wine이에요. 전 세계에 사백 명도 안 됩니다. 그분이 매해 책을 편찬하는데 별 네 개가 최고예요. 그 다음 세 개, 두 개, 하나. 어, 뭐야, 별 하나니까 뭐 별거 없는 생산자네 라고 하시면 안 돼요. 별 하나라도 받으면 진짜 좋은 생산자입니다. 그래서 별 세 개니까 얼마나 유명한 생산자인지는 아시겠죠? 그래서 요 이번 와인이 묶어서 이 와이너리에 있는 다른 시리즈랑 묶어서 열한 병 해가지고 일억 삼천인가 일억 오천인가에 팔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모든 와인 러버들이 죽기 전에 한 번쯤은 마셔보고 싶은 와인, 유일하게 루이 여자 생산자예요. 되게 유명하세요. 이분은요, 레드도 잘 만드시지만 화이트도 진짜 잘 만들어요. 제가 최근에 이분 거 화이트 부르고뉴 있죠? 제일 넓은 지역급, 제일 낮은 급 먹었는데 그게 칠십만 원 하더라고요, 한 병에.
음,
그만큼 유명하신 여성분이십니다. 아시겠죠? 뉘생조르주 일 번 와인입니다. 일 번 와인, old vine이요. 예. 가장 넓은 지역이에요.
음,
이 지역은 아쉽게도 Grand Cru는 없어요. 네, Grand Cru는 없지만 가성비 좋은 피노누아를 생산하는 이 지역에서 꼬트 드 누이에서 가장 넓은 마을이다.
음.
가장 넓으니까 생산량도
네, 이렇게 오늘 클래스가 끝났고 집에 갈게요.
네, 가죠. 그럼 네.
애기가 자, 애기 자기 전에 가야 되니까.
네, 네. 아쉽습니다. 저는 저 와인 한잔 하고 싶었는데 네, 운전을 해야 돼가지고 한 모금도 안 마셨습니다.
어, 음.
네.
아, 오늘 진짜 클래스 너무 유익했어.
그럼 와인, 네.
일단 그래도 조금 뭐 알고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과 약간 비즈니스 자리에서 실수하면 안 되는 그런 거 조금 배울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.
네, 네. 네. 네, 네. 네, 네. 저도 그래요.
Connected.
알겠습니다. 저희 빨리 가죠, 이제.